7절 이스라엘의 구원자 그의 거룩하신 분 주님께서 심한 멸시를 받느니 민족들에게 경멸을 받느니 지배자들의 종이 된 이에게 말씀하신다. 임금들이 보고 일어서며 제후들이 땅에 엎드리리니 이는 신실한 주 너를 선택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때문이다. 이스라엘 민족이 하느님께서 선택하신 선민 아닙니까? 이스라엘 사람. 그리고 하느님께서 약속하신 땅으로 모세를 통해서 에집트 종살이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시나이 광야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여주시고 바위를 쳐서 물을 나오게 해서 결국 데려온 사람들 아니에요. 그런데 민족 전체가 바빌론으로 유배 갔으니 하느님이 이게 별거 아닌 거 아닌가? 아니면 하느님이 이제 이스라엘은 거들떠 보고 딴 놈한테로 마음이 갔나? 아니다. 신실하신 주님이시다. 변함없으신 분이시다. 그래서 하느님 앞에서 땅에 엎드릴 수밖에 없다. 주님의 종은 심한 멸시를 받는 이의 종입니다. 경멸을 받는 이의 종입니다. 지배자들의 종입니다. 그러나 그 종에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이 갚아주시리라. 다 빼앗긴 것 같고 다 잃어버린 것 같고 땅에 처박힌 게 아니라 땅속까지 처박혀 들어간 것 같은데 주님께서 드러높여 주시리라. 저는 그래서 빌립보서 2장 6절에서 11절 그 비허, 자기 비허라고 이렇게 자기 그리스도께서 자신을 비우시고 낮추신 그 그리스도를 찬미하는 노래가 있죠. 그리스도 예수님께서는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당신 자신을 비우시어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바오로 사도가 예수님 벌써 종으로 본 거예요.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들과 같이 되셨습니다. 이렇게 여느 사람처럼 나타나 당신 자신을 낮추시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습니다. 그러므로 하느님께서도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에게 주셨습니다. 그 종으로서 바로 이렇게 십자가에서 죽으셨다. 그런데 하느님께서 그분을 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분에게 주셨다라고 노래 부르지 않습니까?
루카복음 1장에 그분께서는 당신 팔로 권능을 떨치셔 마음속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도다. 통치자들을 왕좌에서 끌어내시고 비천한 이들을 드러눕히셨으며 굶주린 이들을 좋은 곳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자들을 빈손으로 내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와 같은 하나님이시다. 우리는 십자가를 보면서 바로 이 노래를 끊임없이 부르는 사람들 아닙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십자가에서 유혹을 받으셨습니다. 끊임없이 유혹을 받으신 분이에요. 나는 쓸데없이 고생만 하였다. 허무하고 허망한 것에 내 힘을 다 써버렸다. 십자가 위에서 나 하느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거 아니냐. 이거 왜, 이게 뭐 하느님 나라를 세우러 왔는데 내가 그리스도인데 내가 하느님 아버지와 성령과 함께 세상을 창조했는데 이게 하느님 아버지가 보내서 왔는데 이게 뭐냐. 이거 내가 좀 잘못 알고 있는 거 아닌가? 이분이 좀 뭐가 좀 흔들렸을지도 모르겠어요. 엘리 엘리 레마 사박다니, 나의 하느님 나의 하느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막 그냥 절규하시면서 돌아가셨어요. 사람들 당신 어머니만 계시고 몇몇 여인들 울고 앉아있고 요한 겨우 하나 남아있고 다 도망가 버렸어요. 우리가 주님을 두고 누굴 따라가겠습니까 했는데 그냥 다 가버렸습니다. 절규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종은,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내려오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전생에, 그분의 생애 전체에 숨겨진 삶으로 말미암아 풍성한 열매를 맺으셨다. 십자가의 끝까지 머물러주셨고, 그래서 성체성사의 신비를 통해서 주님께서는 이 주님의 종은 우리 가운데 계속 살아계시고, 그래서 우리가 세례받고 얼마나 주님으로부터 기쁨을 얻고 위로를 얻고 희망을 얻고 용서받은 그 기쁨을 얼마나 우리가 누리면서 살고 있습니까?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마음에 새기고 그리고 이 말씀을 입에 또 마음에 담고 십자가에 돌아가신 요한복음 12장 24절의 말씀을 들으면서 끝내겠습니다. 밀알 하나가 땅에 떨어져 죽지 않으면 한 알 그대로 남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는다. 주님께서는 이 말씀에 대한 확신을 갖고 사셨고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주님의 종의 정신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섬들아, 내 말을 들어라. 먼 곳에 사는 민족들아, 귀를 기울여라. 주님께서 나를 모태에서부터 부르시고 어머니 뱃속에서부터 내 이름을 지어주셨다. 그분께서 내 입을 날카로운 칼처럼 만드시고 당신의 손 그늘에 나를 숨겨주셨다. 나를 날카로운 화살처럼 만드시어 당신의 화살통 속에 감추셨다. 그분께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나의 종이다. 이스라엘아, 너에게서 내 영광이 드러나리라. 그러나 나는 말하였다. 나는 쓸데없이 고생만 하였다. 허무하고 허망한 것에 내 힘을 다 써버렸다. 그러나 내 권리는 나의 주님께 있고 내 보상은 나의 하느님께 있다. 이제 주님께서 말씀하신다. 그분께서는 야곱을 당신께 돌아오게 하시고 이스라엘이 당신께 모여들게 하시려고 나를 모태에서부터 당신 종으로 빚어 만드셨다. 나는 주님의 눈에 소중하게 여겨졌고 나의 하느님께서 나의 힘이 되어주셨다. 그분께서 말씀하신다. 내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다시 일으키고 이스라엘의 생존자들을 돌아오게 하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나의 구원이 땅끝까지 다다르도록 나는 너를 민족들의 빛으로 세운다. 이스라엘의 구원자, 그의 거룩하신 분 주님께서 심한 멸시를 받느니 민족들에게 경멸을 받느니 지배자들의 종이 된 이에게 말씀하신다. 임금들이 보고 일어서며 제후들이 땅에 엎드리리니 이는 신실한 주 너를 선택한 이스라엘의 거룩한 분 때문이다.